샬롬. 오늘 우리가 함께 읽어나갈 성경의 본문은 창세기 49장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창세기 48장에서는 그 요셉은 아버지 야곱이 병들었다는 소식을 이제 듣고 급히 애굽에서 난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데리고 병문안을 떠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야곱은 요셉이 데려온 두 아들을 자신의 아들로 삼고 축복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고요. 그런데 아버지 야곱은 요셉의 장자인 므낫세에게 장자의 축복을 준 것이 아니라 이제 차자인 에브라임에게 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 요셉은 이것이 맞바뀐 것을 알고 기뻐하지 않았지만 이게 하나님의 뜻임을 이제 알게 됩니다. 그리고 요셉에게 야곱은 장자가 받는 두 배의 축복을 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우리 창세기 49장에서는 우리가 어떤 내용을 중점적으로 보며 읽어야 될까요? 그 야곱이 이제 12아들을 이제 모두 부릅니다. 그래서 그들의 앞날에 대한 예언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49장을 이제 우리가 중점적으로 보면서 읽어야 될 이 아들들은 특별히 이 장자권을 잃어버린 루벤과 또 이 세금 사건의 시몬과 레위지파, 그리고 또 유다가 이제 앞으로 정말 축복받는 통치권의 이제 후손들을 갖게 된다는 사실과 이제 요셉이 이 장자의 축복권의 그 축복을 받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을 우리가 중점적으로 보며 우리가 이제 읽어 나갈 건데요. 사실 창세기 49장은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앞으로 이 구약 이 전체 이스라엘 역사를 이끌어 나가는 이 12지파의 그 모든 것을 미리 볼 수 있는 큰 궤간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49장. 야곱이 그 아들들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모이라. 너희가 후일에 당할 일을 내가 너에게 이르리라. 우리 이제 49장을 읽을 때 육적인 아버지 야곱과 하나님이 그 얍복강에서 주었던 하나님과 그 겨루어 이겼던 이름 이스라엘 이름 이제 번복돼서 나오는데, 육신의 아버지 야곱의 도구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이름을 줬던 그 하나님의 뜻으로 야곱의 입을 통해서 예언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록 육신의 아버지 야곱은 이들의 앞날에 대해서 알지 못하죠. 그러나 전지하신 하나님은 미리 다 아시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2절 너희는 모여 들으라. 야곱의 아들들아 너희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들을지어다. 그러니까 야곱의 아들들하고, 그러나 내가 말하는 것은 하나님 하시는 것, 이스라엘에게 들으라는 이 얘기를 합니다.
3절 이제 큰 아들 루벤부터 예언을 합니다. 루벤아, 너는 내 장자요, 내 능력이요, 내 기력의 시작이라. 위풍이 월등하고 권능이 탁월하다. 루벤이 장자로서 능력도 있고 위풍도 월등하고 권능도 탁월한 것을 야곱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3절 후반에 탁월하다 많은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도 능력이 있고 저것도 월등하고 탁월하지만은 그 다음에는 어떤 그것이 그 능력만큼 축복이 가지 않음을 우리는 추측할 수가 있습니다. 4절 물이 끓음 같았은즉, 그러니까 너는 탁월하지만은 너가 지난날에 물에 끓음 같았은즉 너는 탁월하지 못하리니. 그러니까 이 성경에서 물은 보통 정욕을 나타냅니다. 근데 물이 끓음같이 그 정욕에 대해서 충동적인 이 모든 것들을 조절하지 못한 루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너는 탁월하지 못할 것이라는 겁니다. 더 이상 장자의 자리, 이 정상의 자리에 있지 못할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뒤에는 더 구체적인 그 사건의 내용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아버지 침상에 올라 더럽혔음이로다. 그가 내 침상에 올랐었도다. 무슨 말씀인가요? 우리가 앞절에서 보았습니다. 이 밧단 아람에서 돌아오는 과정에서 이 루벤은 이 서모 빌하에 이제 동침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실 뒤에 레위기에도 보면 하나님은 아버지 하체를 범하지 말라, 둘 다 죽이라는 이 율법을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일로 말미암아 루벤은 이 장자의 축복권을 이제 놓치게 되고, 이 장자의 축복권이 누구한테 가냐면 요셉에게 가는 것을 우리는 역대상의 5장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역대상 그 5장에 보면 1절에 루벤은 장자라도 그의 아버지 침상을 더럽혔으므로 장자의 명분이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에게로 돌아가서 족보에 장자의 명분대로 기록되지 못하였느니라. 유다는 형제보다 뛰어나고 주권자가 유다에서 났으나 장자의 명분은 요셉에게 있느니라. 그러니까 유다도 하나님 굉장히 칭찬하는 이런 이제 지파로 하나님께서 높이시지만 그러나 장자의 명분은 요셉에게 있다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루벤은 더 이상 역사에 많이 아예 등장하지 않습니다.
5절 시몬과 레위는 형제요. 시몬과 레위 형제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제 둘째 아들, 셋째 아들. 그런데 뭐 12아들이 다 형제죠. 근데 여기에서 형제는 한 통속이라는 거예요. 어떤 통속인가요? 그들은 그 디나의 동생, 여동생의 그 강간 사건으로 말미암아 이 세겜성을 완전히 초토화시키면서 멸망시키는 사건의 주동자였습니다. 그들의 칼은 폭력의 도구로다. 내 혼아 그들의 모의에 상관하지 말지어다. 내 영광아 그들의 집회에 참여하지 말지어다. 그들이 그들의 분노대로 사람을 죽이고 그들의 혈기대로 소위 발목 힘줄을 끊었음이로다. 그 노염이 혹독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요 분기가 맹렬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래서 어떤 저주를 받냐면 내가 그들을 야곱 중에서 나누며 이스라엘 중에서 흩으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몬과 레위는 이 세겜성에서 비록 자기 사랑하는 여동생이 이 세겜의 추장 세겜에게 강간을 당했지만은 그러면 하몰과 그 또 세겜 정도만 좀 이렇게 좀 멸망을 시키든지 해야 되는데 그 세겜성의 모든 남자를 다 할례를 시킴으로 모두 죽여버리고 이제 정말 거기에 불 지르고 모든 약탈하고 이렇게 하게끔 하는 주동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소위 발목 힘줄을 끊었으라는 건 정말 경제적인 모든 것들을 다 완전히 끊어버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분노, 혈기가 너무 넘쳤다는 거예요. 혹독하고 맹렬했다. 그래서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그래서 야곱은 아들들에게 그런 모의나 그런 집회는 절대 참여하지 말라는 경고의 말씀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제 야곱이 예언을 했습니다. 근데 이 야곱의 예언대로 시몬 지파는 이제 점점 이제 약소해지면서 나중에는 이제 사라집니다. 유다 지파에 흡수돼서 없어지는 걸 볼 수 있고요. 이 레위 지파는 그러나 어떤 사건이 있었나요? 이 출애굽기 32장에 보면 그 금송아지 그 아론 통해서 만들었던 이 사건에 이제 모세가 하나님께서 저 아래에 저들 우상 섬긴다고 했을 때 내려가서 보니까 정말 금송아지 만들어 놓고 이들이 뛰놀고 제사 지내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화가 난 모세는 나는 야훼 편에 선다. 너들 중에도 하나님 편에 서는 자가 있으면 누구든지 다 내게로 나오라고 이렇게 얘기를 선포를 합니다. 그때 그 많은 지파 중에 레위 자손만이 다 모여서 모세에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모세는 이 주동자들을 이 레위 지파를 통해서 다 쳐 죽이라 해서 그날에 3,000명이 레위 지파의 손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것을 기억하시고 이제 그 레위 지파가 나중에 성막에서 제사장의 이런 모든 것들을 하는 역할을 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실 이 사건을 통해서 비록 우리가 과거가 잘못됐을지라도 우리가 회개하고 하나님 편에 서서 이제 옳게 산다면 하나님은 인생을 180도로 또 바꿔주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8절 유다 지파에 대해서 예언을 합니다. 유다야, 너는 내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네 손이 내 원수의 목을 잡을 것이요 네 아버지의 아들들이 네 앞에 절하리로다. 유다가 이제 찬송하다는 이름 뜻을 가지고 있기도 하지만 유다는 이제 내 형제들이 너를 찬양할 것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내 앞에 절하리로다. 왜냐하면 유다 지파를 통해서 이제 왕족이 계속 나오게 됩니다. 뭐 우리가 대표적으로 다윗이나 솔로몬, 그래서 모든 나머지 형제들이 이제 내 앞에서 절하겠다는 예언을 합니다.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내 아들아, 너는 움킨 것을 찢고 올라갔도다. 그가 엎드러지고 웅크림이 숫사자와 같고 암사자 같으니 누가 그를 범할 수 있으랴. 그 정도로 능력과 힘을 가지고 이제 살아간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10절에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뭔가요? 우리가 이제 홀, 그 이제 통치를 나타내죠. 이 왕권의 상징인 이 규가 유다 지파를 떠나지 않고 계속 유다 지파를 통해서 왕들이 나오죠. 남유다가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라는 거예요. 이 실로는 그 샬롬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화평을 가져오는 진짜 통치자, 그러니까 누가요? 메시아가 올 때까지 유다 지파가 통치권을 갖게 된다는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그 왕권뿐만 아니라 우리가 알듯이 솔로몬 시대 얼마나 정금하고 뭐 백향목 이런 것들이 얼마나 풍부했는지 우린 잘 압니다. 11절에 보면 그의 나귀를 포도나무에 매며 그의 암나귀 새끼를 아름다운 포도나무에 맬 것이며 또 그 옷을 포도주에 빨며 그의 복장을 포도주에 빨리로다. 그의 눈은 포도주로 인하여 붉겠고 그의 이는 우유로 말미암아 희리로다. 얼마나 물질의 그 풍족함에 이런 축복을 이제 누리게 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나귀를 포도나무에 맨다는 거예요. 원래 그 나귀는 막 이 들뛰기 때문에 포도나무에 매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잡목 같은 데다 매는데 이 포도가 이제 막 이 들나귀가 막 이렇게 나귀가 뛰면 포도송이가 다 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뭐 나귀를 포도나무에 맬 정도로 매서 포도가 다 떨어지더라도 뭐 다른 데 너무 풍부하니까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옷도 포도주에 빨고 복장도 포도주에 빤다는 정도로 하나님이 이 풍성함을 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의 눈도 포도주를 많이 마셔서 붉게 변하고 또한 그의 이는 우유로 말미암아 희려다. 얼마나 우유를 또 많이 먹게 돼서 이가 하얗게 될 정도로 뭐 우리말로 우유로 목욕할 정도로 이렇게 하나님께서 풍족함을 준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유다 지파가 이러한 축복을 받게 되는데 무슨 연유일까요? 유다는 사실 뭐 특별히 내놓고 어떤 옳은 것을 했다기보다는 유다는 이제 어떤 일을 했나요? 우리가 그 지난날 유다 지파를 우리가 되돌아보면은 이제 유다는 그 요셉을 형들이 이제 죽이려고 할 때 처음에는 루벤 맏아들이 말렸습니다. 그러나 이제 나중에 동생들이 이제는 루벤의 그 제안을 통해서 마른 구덩이에 놓고 저 굶어 죽던 이제 짐승이 잡혀 죽게끔 하려고 했었을 때 유다가 이 동생 요셉을 죽이지 말자, 피를 보지 말고 그런 우리 죄를 짓지 말고 팔아버리자, 이렇게 해서 이 마른 구덩이에서 건져내서 미디안 상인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 뜻대로 애굽에 보내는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유다는 이제 그 곡식사로 애굽에 내려갈 때 이 요셉이 동생 베냐민을 데리고 오라고 할 때 야곱이 보내지 않으려고 할 때 유다가 자기가 볼모로 되겠다는 얘기를 아버지에게 합니다. 염려하지 말고 자신을 믿고 보내라고, 이렇게 해서 베냐민을 데리고 애굽에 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베냐민을 데리고 왔을 때 요셉은 자기 동생만 데리고 있기를 원했지만은 그때 유다가 나서서 얘기를 합니다. 동생 우리 베냐민은 아버지 생명과 연관이 되어 있다. 아버지가 이 동생을 그렇게 사랑하기 때문에 꼭 데리고 가야 된다. 그러니까 동생을 보내고 나를 종으로 삼으라는 유다가 아주 정말 과감한 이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요셉은 이렇게 동생을 사랑하는 옛날 유다 형이 아니고 이 형제들의 그 사랑하는 마음을 이제 유다를 통해서 알게 돼서 이제 그 감정을 억제하지 못하고 요셉은 드디어 형들 앞에서 자신들이 팔았던 요셉임을 밝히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유다는 사실 굉장히 또 중요한 역할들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과정에 이런 역할들을 물론 유다는 알지 못하고 했겠지만은 그런 역할들을 했던 것을 하나님이 기억하십니다. 그래서 유다에게 이 지파를 후손을 통해서 왕권의 통치권과 나중에 또 메시아가 오는 이런 것들의 축복을 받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물질의 풍족함의 축복도 이제 얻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13절부터는 이제 그 나머지 아들들의 스불론과 잇사갈, 이제 또 빌하를 통해서 낳았던 단과 이제 또 실바를 통해서 낳았던 이런 자녀들 납달리까지 이어지고 22절부터는 요셉, 우리가 분명히 잘 알듯이 라헬이 낳았던 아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스불론이나 이 좀 나머지 아들들은 좀 제가 빨리 읽어 나가겠습니다. 스불론은 해변에 거주하리니 그곳은 뱀에는 해변이라. 그의 경계가 시돈까지리이다.
잇사갈은 양의 우리 사이에 꿇어앉은 건장한 나귀로다. 그는 쉴 곳을 보고 좋게 여기며 토지를 보고 아름답게 여기고 어깨를 내려 짐을 메고 압제 아래에서 섬기리로다. 단은 이스라엘의 한 지파 같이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로다. 단은 길섭의 뱀이요 새끼리 독사로다. 말굽을 물어서 그 탄자를 뒤로 떨어지게 하리로다. 야훼여, 나는 주의 구원을 기다리나이다. 단은 북쪽으로 가서 또 땅을 차지하지 못하고 돌아다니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었죠. 19절 갓은 군대의 추격을 받으나 도리어 그 뒤를 추격하리로다. 아셀에게서 나는 먹을 것은 기름진 것이라. 그가 왕의 수라상을 차리로다. 나중에 왕들에게 달콤한 감미로운 이것을 올리는 그런 일들을 하게 됩니다. 납달리는 노인 암사슴이라. 아름다운 소리를 바라는도다. 그 다음에 이제 요셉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곁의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활 쏘는 자가 그를 학대하며 적개심을 가지고 그를 쏘았으나 요셉의 활은 도리어 굳세며 그의 팔은 힘이 있으니 이는 야곱이 전능자 이스라엘의 반석인 목자의 손을 힘 입었습니다. 그러니까 요셉은 정말 모든 것이 흘러넘치 애굽에서 얼마나 큰 역할을 했습니까? 또한 아버지 야곱의 그 가족들을 형들을 다 정말 이렇게 섬길 수 있는 이 토대를 마련하는 국민 만들기에 모든 것들을 정말 마련한 요셉입니다. 그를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했지만은 정말 그의 팔은 힘있고 굳셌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 전능자 이스라엘의 반석이 이 목자의 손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도와줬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5절에 보면 내 아버지 하나님께로 말미암았나니 그가 너를 도우실 것이요 전능자로 말미암나니 그가 네게 복을 주실 것이라. 지금까지 하나님이 너를 도와주신 데다가 앞으로도 너에게 복을 주실 것이다. 위로 하늘의 복과 아래로 깊은 샘의 복과 젖먹는 이는 복과 태의 복이로다. 그러니까 이제 이 장자의 축복권을 요셉에게 이렇게 하나님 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26절 내 아버지의 축복이 내 선조의 축복보다 나아서 영원한 산이 한없음 같이 이 축복이 요셉의 머리로 돌아오며 그 형제 중 뛰어난 자의 정수리로 돌아오리로다. 아버지 야곱도 에서한테 가지 않고 야곱에게 온 축복이 이제 요셉에게로 돌아간다는 이 장자의 축복권에 대해서 우리가 앞서서 역대상 5장 1절에서 우리 2절을 읽었습니다. 그래서 이 장자권이 요셉에게 돌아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27절에 베냐민은 물어뜯은 이리라. 아침에는 빼앗은 것을 먹고 저녁에는 움킨 것을 나누리로다. 베냐민도 뭐 특별히 그 이름의 뜻이 이제 물어뜯는 일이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나중에 베냐민도 이게 그렇게 활동을 크게 하지 못하고 나중에 이 남유다 유다 지파에 이제 소속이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28절 내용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들은 이스라엘의 12지파와 같이 이와 같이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말하고, 이제 이들이 12지파가 앞으로 이 이스라엘 민족을 이뤄가는 이 근본의 이 이제 모든 국민들이 되기 이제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말하고 그들에게 축복하였으니 곧 이 축복한 이제 이유가 어떤 기준으로 했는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들 각 사람이 분량대로 축복하였더라. 무슨 말씀인가요? 이 축복을 앞날에 후손들이 받게 되는 이 모든 그 기준은 각 사람이 그동안 했던 지난날의 행동의 분량이라는 거예요. 그 행동을 고려해서 하나님이 예정하셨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우리가 옳게 살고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이 창세기 49장을 통해서 굉장히 많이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비록 우리가 옳은 삶을 과거에 살지 않았을지라도 레위지파를 통해서 이렇게 정말 또 회개하고 하나님 편에 서야 될 이런 기회가 있을 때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 앞에 선다면 하나님을 똑같이 시몬과 레위지파는 그런 흩어지는 그런 저주 같은 이런 앞날에 대한 예언을 받았지만 인생을 180도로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깊이 또 깨닫게 됩니다. 29절 그가 그들에게 명하여 이르되 내가 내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리니 나를 헷사람 에브론의 밭에 있는 굴에 우리 선조와 함께 장사하라. 이 굴은 가나안 땅 마므레 앞 막벨라 밭에 있는 것이라. 아브라함이 헷사람 에브론에게서 밭과 함께 사서 그의 매장지를 삼았으므로, 그러니까 뭐냐면 이 막벨라 굴, 그 에브론에게 샀던 이 비싸게 산 이 매장지는 사실 아브라함의 믿음으로 산 매장지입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너희 후손이 400년 동안 객이 돼서 다시 이 땅에 돌아올 거라는 말씀을 들었고 또 들은 말씀을 그대로 믿었기 때문에 나중에 후손들이 돌아와서 여기에 거할 이 근거지를 마련하기 위해서 이 땅에 매장지를 비싸게 돈을 주고 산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 말씀을 믿지 않았다면 이 매장지를 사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그 하신 말씀을 400년 후의 일인데도 불구하고 믿고 이 땅을 산 것입니다. 그래서 이곳에 31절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가 거기 장사되었고 이삭과 그의 아내 리브가도 거기 장사되었으며 나도 레아를 그곳에 장사하였노라. 그러니까 야곱은 이 애굽에 이주하기 전에 이미 레아도 죽어서 거기서 장사하고 온 것을 우리가 이 내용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밭과 거기 있는 굴은 헷사람에게서 산 것이니라. 야곱이 이제 아들에게 명하기를 마치고 그 발을 침상에 모으고 숨을 거두니 그의 백성에게로 돌아갔더라.
그래서 이제 야곱은 인생이 굉장히 험난했지만 마지막까지 또 야곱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는 뜻들을 이 자녀 번성과 또 12지파와 이 모든 일들을 국민 만들어서 이제는 돌아오게 하는 토대를 만들어 놓고 간 야곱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정말 평안하게 세상을 떠나게 죽을 맞게 하는 야곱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49장을 마쳤는데요. 49장에서는 정말 중요한 이런 교훈을 우리에게 남기고 있습니다. 비록 야곱을 통해서 이 12자녀, 앞으로 이스라엘 역사를 짊어지고 갈 12지파의 그 앞날에 대해서 예언을 하고 있지만 이것은 곧 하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네, 하나님은 우리 앞날에 대해서 다 아시는 전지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늘 하나님과 동행해야 되고 우리 모든 문제를 하나님 앞에 맡기고 우리가 늘 기도하며 믿음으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이 12지파의 앞날의 후손들의 예언을 무슨 토대를 근거를 가지고 말씀하셨나요? 그들이 지난 과거의 삶을 통해서 이들의 앞날을 축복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늘 언제든지 우리가 믿음 안에서 옳게 살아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러나 비록 과거에 잘못된 삶을 살았을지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이제부터라도 우리가 옳게 하나님 믿음 안에서 살아간다면 오늘 우리 성경 기록에 나와 있던 이 레위 지파처럼 비록 이들이 이제 나중에 48개 성읍으로 이들이 제사장의 역할로 이제는 흩어져 살지만 그 역할이 중요한 역할을 하면서 이들이 살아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똑같이 시몬과 레위가 이 세겜성에 이런 저주받는 일들을 했지만 회개하고 돌아온 레위 지파는 비록 각 지역에 흩어져서 살게 되지만은 그들이 제사장으로서의 그 직분을 갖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회개하고 돌아오지 않은 시몬 지파는 결국은 이 지파가 점점 이제 사라지다가 나중에 유다 지파에 흡수되어 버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이 창세기 49장을 통해서 정말 지금부터라도 우리가 옳은 삶을 살아야겠다는 그런 결단과 또 결단뿐만이 아니라 또 그런 삶을 살아내는 믿음의 성도, 축복받는 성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